저는 강남의 100억대 저택에 홀로 사는 78의 박영숙입니다. 며칠 전 저는 제 평생 모은 재산을 저희 집 정원을 관리하던 25 청년에게 모두 넘기겠다는 새로운 유언장을 썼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하나뿐인 제 아들은 짐승처럼 소리를 지르며 달려와 그 착한 청년의 뺨을 무섭게 후려쳤지요. 하지만 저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50년 묵은 체증이 시원하게 내려가는 기분이었어요. 모든 것은 그 아이가 먼지 쌓인 피아노 앞에 앉아 섬집 아기를 연주하던 그날 오후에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자식들을 모두 출가시킨 뒤 이 넓은 저택에 남은 건 저와 죽은 아들의 유품인 낡은 피아노 한 대뿐이었습니다. 제게는 50년 전 먼저 하늘로 보낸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악을 유난히도 사랑했던 아이였죠. 살아있었다면 지금의 아들보다 더 든든했을 내 예쁜 아기. 그 아이가 죽고 제 세상도 멈췄습니다. 아들의 숨결이 묻은 피아노를 볼 때마다 숨이 막혀서 결국 정원 한구석으로 내버려 두고 없는 물건처럼 여겼죠. 한 달에 한 번 용돈을 타러 오는 아들 내외는 그 피아노를 보며 어머니, 저 흉물 좀 버리세요. 집값 떨어져요라며 타박하기 일쑤였고요. 제게 아들은 엄마 계좌 남아있어? 엄마 어디 아파? 엄마 유산은 얼마나 돼? 이 세 마디가 다였습니다. 자식에게 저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걸어 다니는 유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새로운 정원관리 업체 청년 민준이라고 했나요? 그 아이는 떼약볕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죠. 어딘가 낯설지만 편한 그런 따뜻함이 묻어났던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가 어느 날 제게 물었습니다. 사모님, 저 피아노는 왜 비를 맞고 서 있나요? 소중한 물건 같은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내 자식도 흉물이라며 버리라고 했던 것을 처음 보는 청년이 소중한 물건 같다고 말해주다니. 그리고 운명의 그날이었습니다. 일을 마친 민준군이 홀린 듯 피아노 앞에 앉더군요. 그리고 서툰 솜씨로 한음 한음 섬집 아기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안 돼. 그 노래는 죽은 내 아들이 잠들기 전 항상 쳐주던. 세상에 똑같아. 손가락 모양까지. 순간 50년의 세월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죽은 아들이 민준 군의 몸을 빌려 저를 찾아온 것만 같았어요. 저는 그대로 숨이 막히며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병원에서 눈을 떴을 때 제 곁을 지키고 있던 건 아들 내외가 아니라 눈이 퉁퉁 붓도록 운 민준 군이었습니다. 사모님, 정말 죄송해요. 제가 괜히 피아노를 만져서. 라며 아이처럼 눈물을 흘리더군요. 그때 문을 박차고 들어온 건 제 아들이었습니다. 어머니, 정신이 드세요? 의사 말이 마음의 준비를 하라던데. 그래서 유언장부터 확인해 봤더니 이게 다 무슨. 아들의 눈에는 어머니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유산에 대한 탐욕만 가득하더군요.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죽은 듯이 살지 않겠다고. 제 인생의 마지막은 제 손으로 직접 연주하겠다고. 저는 그 자리에서 변호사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제 아들 내외와 민준 군이 모두 보는 앞에서 또렷하게 말했죠. 내 전 재산은 내 마지막을 사람으로 지켜준 이 청년에게 물려주겠다. 그리고 오늘부로 민준 군을 내 법적 양자로 입양하겠다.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어머니, 지금 노망 나셨어요? 저런 근본도 없는 놈한테? 저는 평생 처음으로 아들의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넌 30년간 내 자식이었지만 단 한 번도 내 마음을 들여다본 적이 없었다. 하지만 이 아이는 단 하루 만에 내 50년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었어. 이제 누가 내 진짜 자식인지 알겠니? 그날 이후 민준군은 제 아들이 되었습니다. 정원에 있던 피아노는 이제 거실 한가운데로 옮겨져 매일 따스한 햇살을 받고 있죠. 지금도 민준이는 서툰 솜씨로 섬집 아기를 연주합니다. 그럼 저는 옆에 앉아 죽은 아들 준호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준호도 이렇게 이 곡을 연주했었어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민준의 손가락을 바라보노라면 시간이 멈춘 듯해요. 50년 전 준호와 지금 내 옆에 있는 민준이의 손가락이 겹쳐 보이거든요. 슬픔의 상징이었던 피아노는 이제 새로운 가족의 행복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을 가장 눈부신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마음을 울린 인생의 노래가 있으신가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담긴 그 노래. 그 노래를 들을 때마다 떠오르는 그 사람. 만약 그런 추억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그 사연을 나눠주세요. 저도 이런 노래가 있어요. 이 노래는 나에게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의 모든 사연을 소중히 읽고 더 큰 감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담긴 구독과 좋아요가 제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